안녕하세요. 기초일본어 안경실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숫자 읽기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이 사는요, 일본어 읽는 방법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시, 연, 요. 단위에 따라서 시, 연, 요로 불린다는 거 미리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 로크. 7의 읽는 방법도 두 가지인데요. 시치, 나나, 하치. 이 구도요, 두 가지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큐, 크. 주. 그래서 1, 2, 3, 4, 5, 6, 7, 8, 9, 10에 해당하는 일본어로는 1, 2, 3, 4, 5, 6, 7, 8, 9, 10. 그 가운데 4는 시, 연, 요, 7은 시치, 나나, 9는 큐, 크 이렇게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어서 11은요. 주, 이치, 주니, 주상. 14도 어떨 때는 주시, 또 한 가지는 주연 이런 식으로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15, 16, 17도 17, 또 한 가지는 17, 18. 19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19, 19. 20은 20. 이런 식으로 숫자를 하나씩 하나씩 높여서 읽으면 되는데요. 이제 10단위로 한번 끊어볼게요. 30은 30, 40, 50, 60, 70, 80, 90. 단위가 올라가서 100, 100은 100, 200은 200, 300은 300, 百가 산하고 붙어서 연음이 돼서 びゃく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400, 400, 500. 600에서도 원래는 600겠죠. 그런데 이것도 좀 600, 이번에는 百가 삐약, 그래서 600 이렇게 읽습니다.
700, 800도 800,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나? 읽기로는 800, 이것도 百가 삐약구로 됩니다. 그래서 800, 900은 900, 900. 단위가 천 단위로 가면은 자, 천이죠? 일본어로도 千, 2000은 2000, 3000은 3000 그러지 않고 타금이 붙어서 3000 이렇게 돼요. 4000은 다시 4000, 5000은 5000, 6000, 7000, 8000은 8000, 이렇게. 9000은 9000. 이제 단위가 또 만 단위로 넘어가면 우리는 그냥 만 그러는데 일본에서는 만에다가 이치를 붙여줘요. 그래서 이치망 이런 식으로 단위가 올라갑니다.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300을 百로 안 읽고 300, 600에서는 600, 800 이렇게 100의 단위에서는 300, 600, 800이 百, 百로 발음된다는 점하고 천 단위에서는 3000, 다른 건 다 千으로 발음을 하는데 3000에서만 3000, 만 단위에서는 우리는 그냥 만, 그런데 일본은 반드시 1만, 이 점이 좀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일본어 숫자 읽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1, 2, 3, 4, 5, 6, 7, 8, 9, 10에 대해서 읽어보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개수 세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또는 한 개 할 때 일본어로는 一つ 아니면 한 개라는 의미로 一個, 원래는 いちこ죠. 개를 꼬라고 읽는데 いちこ인데 개라는 단위하고 붙어서 いち가 一으로 조금 축소됐다라는 거. 그래서 一個. 둘, 두 개는 二つ 또는 二個. 셋, 세 개는 三つ 또는 三個. 넷, 네 개는 四つ, 四個. 다섯, 다섯 개. 五つ, 五個. 여섯, 여섯 개. 六つ, 六個. 일곱, 일곱 개. 七つ, 七個. 여덟, 여덟 개. 八つ, 八個. 아홉, 아홉 개. 九つ, 九個. 열, 10개. 十, 十個. 이렇게 해서 개수 세는 방법 하나에서부터 10까지 세어봤습니다. 다음에 그래서 월에 대해서, 월은 1년 12달 있죠. 그래서 1월부터 12월까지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은 いちがつ, 월을 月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서수 1, 2, 3 그것을 활용해서 月만 붙이면 1월, 이렇게 단위를 붙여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죠. 2월은 にがつ, 3월은 さんがつ, 4월 しがつ, 5월 ごがつ, 6월 ろくがつ, 7월 しちがつ, 8월 はちがつ, 9월 くがつ, 10월 じゅうがつ, 11월 じゅういちがつ, 12월 じゅうにがつ. 이렇게 1년 12달에 대해서 읽는 방법 해봤고요. 월이 있으면 우리가 또 일이 있지요. 자, 제가 여기 달력을 하나 지금 그려놨는데요. 일은 뭐예요? 31일 기준으로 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일 다음에 요일이 있죠. 그럼 일요일은 日曜日, 월요일은 月曜日, 화요일은 火曜日, 수요일은 水曜日, 목요일은 木曜日, 금요일은 金曜日, 토요일은 土曜日. 그래서 이렇게 일, 월, 화, 수, 목, 금, 토 해서 31일 달력을 미리 그려놨는데요. 자, 우리가 그럼 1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 1일은 일을 日라고 읽는데 이게 일본에서는 약간 1일에서 10일을 조금 독특하게 읽어요. 그냥 いち, に, さん, し, ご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전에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그런 식으로 읽듯이 일본은 1을 읽을 때 1일부터 10일 읽는 방법이 약간 독특하다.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박스를 쳐놨는데요. 어떻게 읽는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에 대해서는 일본어로 ついたち 라고 읽습니다. 2일은 ふつか, 3일은 みっか, 4일은 よっか, 5일은 いつか, 6일은 6日, 7일은 7日, 8일 8日, 9일 9日, 10일 10日. 이렇게 1일부터 10일까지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7日, 8日, 9日, 10日 이런 방식으로 읽습니다. 이거는 약간 개념을 우리가 예전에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런 개념으로 읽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 쉬울 거예요. 11일부터는 우리가 배웠던 서수 그대로 하면 돼요. 11일은 11日, 12일 12日, 13일 13日, 14일 14日. 이렇게 좀 동그라미 쳤죠. 사흘을 어떻게 읽었나요? 4日로 읽었죠. 그래서 14일은 14日 이렇게 같은 계통으로 읽습니다. 15일 15日, 16일 16日, 17일 17日, 18일 18日, 19일 19日, 20일. 20일 읽는 방법이 좀 독특한데요. 20일은 20日. 제가 그래서 굵은 선으로 이렇게 조금 다이아몬드 그렸죠. 20일은 20日라고 하지 않고 20日 이렇게 읽습니다. 21일은 21日, 22일 22日, 23일 23日, 24일 24日, 25일 25日, 26일 26日, 27일 27日, 28일 28日, 29일 29日, 30일 30日.
31일, 31日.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1, 2, 3, 4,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월, 일에 대한 숫자 읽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